모처럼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서쪽 지역은 초여름처럼 덥겠지만 선선한 동풍이 닿는 부산은 오늘도 크게 덥지 않겠습니다. 부산은 아침 기온 십칠 도를 웃돌며 어제처럼 포근하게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이십삼 도로 어제보다 일 도에서 이 도가량 낮겠습니다. 지금 경남 내륙에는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낀 곳이 있습니다. 부산과 울산 등 해안가로는 아직까지 구름이 많이 지나고 있는데요. 낮이 되면 이 구름과 안개가 걷히면서 전국이 맑아지겠고요. 공기질은 좋음 수준으로 깨끗하겠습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대부분 지역의 기온이 십오 도를 웃돌며 포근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한낮 기온은 부산이 이십삼 도, 울산이 이십사 도 등으로 해안과 인접한 지역들은 비교적 선선하겠고요. 내륙인 양산과 진주는 이십칠 도까지 오르며 어제보다 일 도에서 오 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이 미터까지 비교적 낮게 일겠고요. 남해안은 내일까지 바닷물의 높이가 높겠습니다. 주말인 모레는 새벽부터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번 비는 다음 주 월요일 오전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